자, 오늘은 제가 건면도 칼로리만 맞춰서 먹으면 다이어트가 되는지 5일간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실험 방법은 하루에 건면 4개를 먹고 건면 하나를 먹을 때 계란 2개나 닭가슴살 150g짜리 하나를 추가해서 먹는 방식으로 5일간 지내봤습니다. 과연 건면, 라면도 칼로리를 맞춰서 먹었을 때 다이어트가 되었을까요? 실험 1일차부터 볼게요. 1일차 영상으로 go go!
자, 오늘은 12월 12일 9시 57분입니다. 제가 건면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건면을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건면 하나에는 탄수화물이 68g이 들어있고요. 즉석밥 200g보다 탄수화물 양이 많아요. 그리고 단백질은 9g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은 4.6g, 당류는 4g, 나트륨이 대박이에요. 나트륨이 1790mg. 국물을 안 먹으면 반이나 3분의 1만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350kcal. 100g도 안 되는데 350kcal인 거예요. 그리고 계란은 하나에 80kcal. 계산하면 430칼로리. 한 끼에 430칼로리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보내볼게요. 자, 국물 요만큼 남았습니다. 건면다이어트 1일차 첫 번째 식사 끝. 자, 건면다이어트 1일차 두 번째 식사. 1시 37분에 두 번째 식사 끝. 자, 5시 43분에 첫째 날 세 번째 식사 할게요. 스프를 반만 넣었는데 일단 색깔은 합격. 저처럼 물 조금 넣으시는 분들은 보세요. 괜찮죠? 스프 반만 넣었어요. 계란 와우. 나트륨이 걱정됐었는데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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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넣어도 돼요.
1일차 세 번째 식사 끝. 자, 실험 1일차 10시 12분에 마지막 식사 할게요. 마지막은 계란 없이. 1일차 마지막 식사 끝.
자, 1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 실험 첫째 날 체중이 73.4, 근육량이 35.4, 체지방량은 11.7kg이었습니다. 하루 동안 건면 플러스 계란만 먹고 체중이 72.9, 근육량은 34.9, 체지방량은 12.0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500g이 빠졌고요. 근육량도 500g이 감소, 체지방량은 300g이 증가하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2일차는 어땠을까요? 2일차 영상으로 꾸꾸!
2일차 첫 번째 식사할게요. 13일 10시 18분이고요. 오늘은 계란 2개씩 먹을게요. 자, 라면을 먹으려고 안경까지 벗는 계란 2개 넣고 스프 반만 넣었더니 좀 싱거운 것 같아요, 오늘은. 계란. 오, 예. 나머지도 잘 먹고 두 번째 식사로 올게요. 2일차 첫 번째 식사 끝. 자, 실험 2일차 두 번째 식사. 2시 22분에 한 끼에 500칼로리 정도 돼요. 아, 맞다. 오늘 아침 눈바디 봤는데 눈바디 별로예요. 2일차 두 번째 끝. 자, 실험 2일차 세 번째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5시 41분이고요. 오늘 하체 운동 50분 했습니다. 오, 계란 2개. 아, 조리시 분말 스프 한 개 넣어주래요. 나중에 넣는 게 아니었네. 우리 짜장 먹을 때 나중에 넣잖아요. 면이 쫄깃쫄깃해요. 스프 반만 넣었습니다. 계란은 그냥 넣고 안 저으면은 노른자가 식으로 어우, 이 정도의 노른자가 완성이 돼요.
세 번째 식사 끝. 둘째 날 10시에 이렇게 먹고 잘게요. 계란 없이. 오히려 면이 이게 더 저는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마지막 끝.
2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 2일차 건면 식단을 진행한 후 체중이 73.0, 근육량이 34.5, 체지방량이 12.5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100g이 증가, 근육량은 400g이 빠졌고요. 체지방량은 500g이 증가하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전날보다 결과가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3일차는 어땠을까요? 3일차 영상으로 고고!
자, 실험 3일차. 아, 잠시만요. 렌즈 끼고 올게요. 안경에 김이 끼기 때문에 렌즈를 끼고 왔습니다. 자, 10시 11분에 첫 끼 먹을게요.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해요. 이렇게 뜨거운데 어떻게 먹지? 계란 그냥 넣고 안 젓고 하시면은 안에 한번 보여드려야지. 이 정도 노른자. 나머지 잘 먹고 두 번째로 올게요.
첫 번째 국물 빼고 식사 끝.
자, 실험 3일차 1시 51분에 두 번째 식사 할게요.
계란 2개 잘 먹겠습니다.
달걀. 자, 두 번째 식사 끝. 실험 3일차 세 번째 식사 5시 45분이고요. 메뉴 변동 없고요. 이렇게
계란 2개고요. 스프는 3분의 2만 넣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식사 끝. 자, 실험 3일차 마지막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식사인데요. 건면이 짜왕 건면도 있더라고요. 짜장. 그래서 마지막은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리가 480kcal, 탄수화물이 83g 들어있고요. 햇반 하나보다 많아요. 단백질이 10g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나트륨이 1160mg 들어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만들어 올게요. 3일차 네 번째 식사 끝. 내일 뵐게요.
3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 3일차도 마찬가지로 같은 식단으로 진행을 했고요. 진행한 후 체중이 72.7, 근육량은 34.3, 체지방량은 12.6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300g이 감소, 근육량은 200g이 빠졌고요. 체지방량은 100g이 증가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근육량은 계속 빠지고 체지방량은 증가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4일차는 어땠을까요? 4일차 영상으로 고고!
자, 실험 넷째 날 10시 7분에 첫 번째 식사 할게요. 항상 똑같은 아침 계란 2개요. 자, 첫 번째 끝. 건면다이어트 4일차 두 번째 식사 1시 59분이고요. 4일 동안 인바디를 쟀는데 근육량이 계속 줄어서 오늘은 첫 끼는 계란을 먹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식사는 닭가슴살로 먹어볼게요. 자, 이거고요. 이게 미트리 스팀 닭가슴살인데 150g이고 165칼로리예요. 이걸 반찬으로 먹고요. 라면이랑 깍두기랑 잘 먹겠습니다. 나머지 잘 먹고 있다가 세 번째로 볼게요. 자, 두 번째 식사 끝. 닭가슴살도 끝. 자, 실험 4일차 세 번째 식사 5시 45분에 닭가슴살 데워왔고요. 이게 이틀이 150g이고 15칼로리. 이거랑요. 잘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요. 둘째 날 세 번째 식사 끝. 4일차 마지막 식사 10시고요. 마지막 잘 먹고 내일 올게요. 날 마지막 식사 끝.
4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 4일차는 인바디 수치상으로 근육량이 계속 빠지고 있어서 계란 대신 닭가슴살을 2번 섭취하는 방법으로 바꿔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진행한 후 체중이 72.1, 근육량이 34.3, 체지방량이 12.3kg으로 전날보다 체중이 600g이 빠지고 근육량은 변화가 없었고 체지방량은 300g이 빠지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5일차! 5일차는 어땠을까요? 5일차 영상으로 go go!
자, 실험 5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10시 20분에 첫 번째 식사 할게요. 김치, 김장김치 잘 됐죠? 2개. 잘 먹겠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배고팠거든요. 오늘 몸무게 재보니까 체중이 쭉 빠졌더라고요. 역시 진리예요, 진리. 배고파야 체중이 빠진다. 자, 나머지 잘 먹고 두 번째로 올게요. 첫 번째 끝. 자, 실험 5일차 두 번째 식사. 1시 58분에 두 번째는 닭가슴살. 닭가슴살이랑 김치랑 건면. 나머지 잘 먹고 있다가 세 번째로 올게요. 자, 두 번째 식사 끝. 닭가슴살 끝. 자, 5일차 세 번째 식사. 마찬가지로 닭가슴살이고요. 닭가슴살, 김치, 라면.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 한번 먼저 먹고요. 세 번째도 잘 먹고 있다가 네 번째로 올게요.
자, 5일차 마지막 식사. 잘 먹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보기만 해. 사진 찍지 마.
5일차 마지막 식사 끝. 실험 끝.
자, 실험 마지막 날 체중이 72.5, 근육량이 34.9, 체지방량이 11.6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400g이 증가하였고요. 근육량은 600g이 증가, 체지방량은 700g이 빠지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실험이 끝났고요. 실험 첫째 날 그리고 마지막 날 인바디 수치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실험 첫째 날 몸무게가 73.4, 근육량이 35.4, 체지방량이 11.7kg이었습니다. 실험 5일간 진행한 후 체중이 72.5, 근육량이 34.9, 체지방량이 11.6kg으로 첫째 날보다 몸무게가 900g이 빠졌고요. 근육량이 500g이 빠졌고 체지방량은 100g이 빠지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건면, 라면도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대사량만큼만 먹으면 체중이 감소되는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인바디 수치보다 항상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직접 실험을 하면서 느낀 점인데요. 첫째 날보다 체중이 900g이 빠졌지만 눈바디 상으로 봤을 때에는 크게 변화가 없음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빠졌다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식단을 구성하실 때 라면을 먹고 싶다, 너무 참지 마시고요. 본인의 대사량 안에서 먹고 싶은 음식 구성해서 넣어서 드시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다이어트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 실험은 항상 극단적으로 진행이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거는 저처럼 똑같이 하루 종일 이렇게 드시라는 게 아니고 요무브가 일주일 내내 먹었는데 살이 안 쪘네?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먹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신다면 원활한 다이어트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번 영상은 건면도 대사량 맞춰 먹으면 살 안 찌는지 실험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끄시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Know it's on sight when it's beef, you the type that sneak on the type that start mine. Fear of God is the mark of the beast, like it's chalk in the street, black hoodie like the dark side. Better know it ain't sweet, Nike mask on, speakers on 10 when I'm riding through the north side. Outside with a risk take speed, better listen to me, get the running like the far side. Sheesh. No, it's hard, but I make it look easy. All black 750 my Yeezy, and we can't.